아니, 어, 장, 안녕하세요. 저기, 어, 장난감을 사서 올리려고 그러는데, 예, 제가 저기, 어, 어, 사이버 포뮬러 자동차를 사가지고, 예, 이게 지금 뭐 한번, 어, 어, 뜯기 전에 올려야 되는데 한번 뜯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여기 이제, 어, 어, 박스가 좀 큰데, 이게 거꾸로 돼 있구나, 이게. 예, 그래서 뭐, 뭐 운전자 이름하고, 뭐, 이게 주인공, 어, 뭐 이름 있고, 여기 어, 베리어블 액션이라고 적혀 있고, 이 차가 왜 거꾸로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거꾸로 돼 있습니다. 이게 각이 이렇게 옆에 옆에 그림을 적어 그려놨고, 예, 뒤에 그림 뭐 이런 그림 적어놨고, 뒤, 뒤쪽에는 이제 뭐, 어, 다 일본말로 적혀 있는데, 예, 이제 뭐 일반 기본 모드하고, 어, 변신 모드하고 이제, 어, 그 선풍기를 틀어가지고 하는 거랑 이제 뭐 이게 저기 태양이 이제, 어, 햇빛이 비치니까, 어, 이제 뭐, 어, 햇빛을 차단하는 뭐 그런 기능이 있다고 그러고, 밑바닥에는 뭐 빨간색으로 돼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뭐 뜯어보면은 요런 이제, 어, 박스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박스에다가 이렇게 뭐 디오라마 형식으로 하라는 거겠죠. 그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뭐 구경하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려놓고 이렇게 구경하라고, 어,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뭐, 어, 뭐 비디오 찍는데 좀 불편하니까 이건 빼버리고, 이제 일반 이렇게 꺼냈을 때는 이제 일반 이렇게 자동차가 나옵니다. 그래서 뭐 이게 여기 빠졌는데 이거 껴주고 이게 해가지고 이게 사면 이렇게 나오는데, 어, 어, 이거를 한번 이게 돌려보겠습니다. 그럼 뭐 이 마-, 만화에, 만화에 있는 거랑 뭐, 뭐 이렇게 비슷한 것 같아요. 뭐 이게 잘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자동차를 보면은 뭐, 어, 색칠은 뭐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밑바닥도 뭐 녹색으로 잘 칠해놨고, 뭐 이제 뭐 이런 거. 이게 뭐 껴놓으면 이게 옆에 날개가 잘, 잘 빠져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날개를, 예, 뭐 빠지는데 날개를 이렇게 뭐 젖힐 수도 있고 뭐 여기도 이제 뽑을 수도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뽑으면 이제 부스터 쓰는 건데, 이게, 이게 뒤에서 이제 불 나와서 뭐 날아갈 수가 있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이게, 이게 자동차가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제 다 뽑으면은 이제 이렇게 가다가 이게 빠르니까 이제, 어, 이렇게 붕 뜨나 봐요, 이게 자동차가. 그래가지고 이제 옆에 이제 여기 또 선-, 선풍기가 있어요. 밑에 보면은 선풍기 뽑-, 뽑는 데가 있는데 이게 잘 안 빠지는데, 예, 이렇게 해서 선풍기도 뽑고, 그래서 이렇게 붕 떠서 날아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백투더 퓨처의 자동차처럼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여기 뽑아야 되는데 하여튼 뭐 이게 마음대로 빠지진 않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빠져서 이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뭐 설명서를 보면은 다 뭐 흑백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뽑는다는 것도 나오고, 이게 이제, 어, 이제, 어, 이게 뭐 햇빛 가리개인가 이게 이런 것도 있고, 이게 뽑아진다고 나와 있고, 날개도 이제 이게, 이게 바꿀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타이, 타이어도 넣을 수 있고, 예, 그래가지고 굉장히, 어, 설명서는 좀 허접해요. 허접하고 이렇게 뽑을 수 있고, 이제, 어, 햇빛 가리개를 할 수가 있는데, 예, 이제 이걸 뽑고, 여기도 뽑고, 여기도 뽑고, 여기도 뽑고, 뽑으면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밑에 이제 나오죠. 그러면은 이제 요거, 요거를 그렇게 뭐 걸쳐 놓는 거예요. 그냥 좀 만화 같은 설정이죠. 뭐 잘 껴지지도 않습니다.
제가 이거 힘들게, 어, 다 껴놨어요. 이렇게, 어, 어, 이렇게 저기 뭐, 어, 옆에 날개를 이렇게 다 이제 오픈을 했는데, 예, 오픈한 상태를, 어, 했습니다. 그, 예, 그래서 그냥, 그냥 돌리면은, 예, 얘는 뭐 저기 유리창이 열리지가 않아 가지고, 어, 좀 뭐 안타까운 것 같아요. 뭐 그런 점은 있는데, 이제 저기, 어, 그 조금 빠른 모-, 모드로 변신을 하려고 그러는데, 어, 근데 뭐 만화상으로는 뭐 변신이, 어, 돼서 더 빨라지는 것 같은데, 뭐 원래는 뭐 엔진만 좋으면 빨리 나가는 게 아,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뭐 메가는 그냥 뭐 멋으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여기를 이제 빼야 돼요, 여기를요. 그래서 잘 안 빠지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드라이버로 해가지고 이렇게 뽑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뽑을 수가 있습니다. 뽑으면은 뭐 이렇게 썰렁하게 되는데, 어, 이제 이게 빨리게 하는 이제 모드가 있어요. 이거를 꼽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좀 그럴싸해졌죠. 예, 그래서 뭐 그리고 밑에 이제 이 바퀴가 있는데 바퀴를 이렇게 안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꽉 누-, 넣을 수 있고 날개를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. 날개 내리고 이렇게 쑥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. 좀 이게 뭐 빠르게 달리는 모드인가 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쇠 같은 거 있는데 이걸 다 닫아야 됩니다. 이게 이 옆에 날개가 잘 빠져요. 그래가지고 그냥 뭐 이래가지고 저는 뭐 그냥 뭐 진열해 놓기 때문에 그냥, 어, 자기가 원하는 거 해가지고 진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어, 밑에 이제 베이스가 있는데, 베이스는 이제 밑에 여기 나사를 해가지고 고정을 해서 나사를 해서, 어, 고정을 하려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거 꼽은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나사가 있습니다. 이제 이, 도, 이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고정을 하려는 거예요.
이제 나살 고정을 하면은 예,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하고 예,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어, 돌리고 끝내겠습니다.